어머니의 성경 체험으로 어릴 적부터 새벽길을 걸어 교회에 나가게 된 소년이 이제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동해를 품는 목사님이 됐습니다. 동해제일감리교회 김영길 목사님의 이야기, 오늘 내 삶의 만나에서 들어봅니다. 네, 오늘은 동해 지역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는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동해제일감리교회 김영길 목사님, 오늘 내 삶의 만나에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동해제일감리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지금 계십니다. 동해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햇수로는 삼 년 됐고요. 아직 그 만으로는 이 년 아직 안 된 것 같아요.
원래 어디 계셨어요, 목사님?
서울에도 있었고, 어, 천안에도 있었고,
고향은 어디신가요?
고향은 천안입니다. 천안.
음, 동해제일감리교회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동해제일감리교회는 음, 천구백칠십일 년 오월 십삼일 동해시 삼화동에 세워졌는데요. 그 무릉계곡이라고 하는 그 산 자락 밑에 쌍용시멘트 회사가 자리 잡았던 그 지역, 지역에 옛날에 인구 밀도가 높았던 지역이죠. 지금은 뭐 여러 가지 예, 조금 시대를 지나면서 상황들이 조금 이사도 가고 그랬지만 그 지역에 자리 잡았던 교회고, 지금은 음, 효가동 사거리에 교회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전을 해서. 그래서 이천칠 년도 일월에 새 성전을 지어서 입당했고요. 지금의 자리까지 예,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는 믿음의 공동체, 복된 공동체 교회입니다. 어, 전에 아마 초창기에 이양훈 목사님이라고 하는 여자분 목사님 계셨는데 이분이 아마 열정적으로 목회를 하셨나 봐요. 그때 신앙교육이 지금의 성도들에게 네, 많은 영향을 미쳤다는 정보를 제가 들은 바 있습니다. 그러다가 한 오 년 전에 동해 어느 교회 성도들이 신앙에 어려운 문제가 있어서 저희 교회 다수가 이렇게 함께 등록을 해서, 어, 서로 이렇게 연합해 가고 있는데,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어려움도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서로 시너지 역할도 해가면서 예, 저력 있는 교회로, 교회의 순수성을 잊지 않으려고 애쓰는 그런 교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네, 교회 표어가 있나요?
네, 올해 교회 표어는 기적이 상식이 되는 교회, 예, 이런 표를 정했죠.
늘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다 보면 하나님의 살아계신 놀라운 은혜들이 풀어지고 그 신앙 안에서 하나님 거룩한 영적 신부로서 교회가 신랑 예수를 맞이하며 나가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죠.
음. 올해도 반이 지나갔는데 그동안 동해제일감리교회 어떻게 또 지내오셨어요?
우리 이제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체가 되었지만 예, 그동안 교회들이 많은 부분들이 어려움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쵸.
어, 그래서 조금씩 예배가 회복되고 있고 대면 예배로 들어가는 것 같지만 아직도 뭔가 아쉬움이 많이 남아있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그동안 기도라든지 예배가 어려운 상태에 있었고 많은 성도님들이 조금 주저한 분들 계셨고, 그리고 코로나 어떤 확산으로 연세가 많으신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었던 분들은 아예 예배 참석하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도 있지 않았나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음, 예, 올해 예, 금요 철야 기도를 회복했고요.
음.
어, 그리고 이제 목회자인 저와 아내가 예, 밤 기도를 지금 하고 있어요. 밤, <laughs> 예, 예, 두 사람만 이제 밤에 열두 시부터 새벽 예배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밤기도요?
이십일 일 동안 주님이 그런 마음 주셔서 지금도 기도하고 있고요. 예, 삼십 일 날 이십일 일이 마감되는 날이에요. <laughs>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laughs> 빨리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안 그러면 목사님 쓰러지실 것 같은데, 아, 언제 주무세요, 그러면?
예, 예, 예. 아니, 아니, 아니요. 예. 아, 초저녁에 조금 잤다가, 어, 그 다음에 이제 새벽 기도 끝나고 잠깐 눈을 붙이고, 예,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이제 외부 출입을 잘 안 하고 이 기간 동안, 아, 우리가 그동안 기도하지 못했던 부분이 좀 뭔가 하나님 앞에 죄송스럽고 아쉽지 않았나 이런 생각으로 그냥 성도들을 또 따라서 기도하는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철야 예배가 회복이 돼가지고 그래서 막 그냥 오셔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와, 엄청난 도전을 주셨네요.
네,
자는 시간도 쪼개가면서 기도할 수 있게끔 주님께서 그런 마음을 또 주시다니.
네, 예,
네, 어마어마합니다.
네.
그럼 목사님께서는 모태신앙이신가요?
어, 모태신앙은 아니고요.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교회라는 곳에 처음 가봤어요. 어, 그때 이제 바로 어머님이, 어, 바로 이어서 한 달 상간으로 어머님이 이제 건강이 안 좋아졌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의사가 아마 장로님이셨던 것 같아요.
음.
그, 그분이 이렇게 진단을 하더니 아주머니는 병원에서 못 고칩니다. 하나님 말이 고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교회 갑시다 그랬더니 따라가셨나 봐요.
어.
그날이 부흥의 날인데 그 어머니가 거기서 회개문이 막 터지면서 떼굴떼굴 굴러서 맨 뒤에 앉았다가 앞자리로 부끄러움도 모르고 성령님이 만지셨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서 이제 치유, 신유의 능력이 풀어져서 어머니 확실한 체험이 있으니까 예, 그때부터 이 애, 자녀들을 끌고 교회로 갔던 것 같아요.
그럼 그때 어머니는 이제 나으시고요, 병이.
네, 나 확실하게 나서 어머니는 늘 얘기할 때마다 하나님 살아계시다, 막 하나님 내 병을 고쳤다, 아, 이런 간증을 하고 다니셨죠.
와. 음. 음. 네.
그때 어머니 따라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꼭 어머니 손잡고 한 삼십 분 거리가 되는 그, 그 교회를, 시골 교회를 새벽 기도를 다니기 시작한 것 같아요.
<gasps>
<laughs> 순수한 열정.
그러니까요.
예, 그러다가 커서 이렇게 하나님의 종으로, 그리고 초등학교를 넘어서 중학교 때, 고등부 때, 청년회 때 회장을 이렇게 맡게 돼서 섬기면서 어릴 적 목사님이 교회 가면 우리 어머니한테 이 아이는 커서 주의 종으로 바치라고 이 소리를 듣고 자란 것 같아요.
음. 아.
<laughs> 그러다가 청소년기 때 열아홉 살 때 성령을 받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납니다.
음. 음.
그래서 대학을 진로를 교사를 하고 싶어서 어, 교대를 시험을 보기도 했고요.
음.
그래서 하나님 거기 아니다 그래가지고 예, 감리교 신학대학에 입학해서 오늘까지 예, 이렇게 목회자로 오게 됐습니다.
야, 그럼 그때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어머니 손에 이끌려서 갔을 때부터 계속해서 꾸준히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오셨군요.
네네네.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났던 순간 그때가 지금도 생생하시죠?
네, 너무 생생해요. 팔십 년대 초, 초에 일월 이십삼일인가 이십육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성령님이 저를 찾아오셨고 저를 만나주셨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고백하게 되고 주님 없이는 못 살겠다 그런 회개문이 막 터지면서 그랬던 시간들을 갖게 됐죠.
음. 음. 그때도 이제 교회에서 예배드릴 때인가요?
아니, 부흥회도 하고 부흥회 끝나고도 계속 혼자 골방에서 회개를 터뜨리시더라고요.
음. 음. 아.
그래서 며칠 동안 울고 불고 회개하고 수건을 적시고 베개를 적시고 그 골방에서의 기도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아. 네. 또 그때 강하게 역사하셨던 그 기억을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예. 네, 맞아요.
네.
예.
그럼 그때 이후에 이제 목회해야겠다고 또 생각을 하셨고, 아, 목회를 해, 해 나가시면서 좀 힘들었던 순간이 있다면 언제였을까요?
예. 이십여 년 조금 덜 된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제가, 어, 지방의 한 어떤 소도시에서 목회를 할 때 교회 역사가 백여 년 가까운 교회였어요.
네.
예, 그 교회에 부임을 했는데 교회에 이단이 쳐들어왔던 것 같아요.
아.
어. 근데 이제 그 이단이 제가 부임하기 전에 쳐들어왔는데 구원파, 예, 구원파였던 것 같아요. 그분들하고 영적 전쟁을 치열하게 겪었던 시간들이 있었어요. 죽음의 고비를 넘-, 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표현할 때.
어.
근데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하셔서 그 과정에서 영적 전쟁에 승리를 하게 됐고 그들이 떠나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인들하고 목회자하고 똘똘 뭉쳐서 무리들을 몰아내고 교회를 청소하는 시간을 갖게 되면서 어려움도 있었죠.
음.
아내가 병원으로 막 실려가기도 하고 아이들만 있는 사택에 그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막 해코지를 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인터넷에 나를 목-, 목회를 못하게 한다고 거짓 공약을 막 그냥 막 예, 덮어씌우게 하고, 그러다가 그것이 다 청산이 되고 성전 건축이 올라가더라고요.
아. 어머머.
그래서 승리했던 적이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인간적으로 볼 때는 참 힘들었던 시기지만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로 교회가 이렇게 깨끗해진다고 하니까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몇 명이나 교회에 침투를 했던 거예요?
한 가정인데요. 가정의 장인, 장모, 그 다음에 밑에 딸하고 사위, 그 다음에 또 그 밑에 딸하고 사위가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구원파가 아니었는데 같이 합세를 하더라고요, 나중에.
음. 아.
어, 그 저는 그때 아, 이단의 영이 미혹의 영이라는 것을 절실하게 느꼈던 게 그때였었어요.
그럼 본인들이 이제 이단이라는 걸 좀 나중에 오픈을 했나요?
본인들은 아주 강력하게 풀시하죠. 교회를 공격하고. 근데 분명하게 나중에 정체가 밝혀졌죠. 예.
아, 영적 싸움을 선두에서 이렇게 하셨네요.
네.
최전선에서.
네.
정말 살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의 순간 많을 텐데 그래도 잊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의 순간이 있다면 언제였을까요?
네. 목회 초년기에 교회를 처음 음, 개척을 하고 목회를 하는 가운데, 음, 아이, 큰 아이가, 어, 이렇게 태어났는데 병원에서, 어, 핵황달이라고, 예, 황달 지수가 십을 넘으면 안 되는데 얘는 어마어마하게 넘어버린 거예요.
네.
막 몇만 명에 한 명 정도 꼴이 됐다. 그래서 얘를 입원시켜서 피를 갈아줘야 되고 다시 인큐베이터에 들어가야 되고, 어, 그렇지 않으면, 어, 다섯, 여섯, 일곱 살 때 장애가 된다.
어머.
막 그런 어려움이 있었어요.
음.
그런데 그때 우리 아내가 기도할 때 예수님이 아이를 안고 있는 그림을 보여주셨고 밝은 빛이 아이를 향해서 비추고 있었고 내가 이 아이를 치료했다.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셨어요.
어.
그래서 병원에서 퇴원을 하려고 그랬더니 의사가 위아래를 이렇게 훑어보더니 멀쩡하게 생긴 분들이 어떻게 이렇게 의학을 무시하냐고.
음. 음.
어, 그래도 하나님의 어떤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아이를 퇴원시켜서 어, 했는데 하나님이 깨끗하게 치료돼서 전혀 뭐 장애도 일어나지 않고 어, 그냥 건강한 아이로, 너무너무 건강해진 그런 아이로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머. 음.
하나님 치유하신 그런 어떤 흔적들이 너무 좋았고요. 그다음에 목회 일선에 그냥 교회 건축을 두 군데를 건축을 했는데 그냥 저희는 기도만 하고 작정 기도만 하고 했는데 하나님이 그냥 어렵지 않게 두 교회를 이렇게 건축하게 하시는 그 놀라운 기적들, 예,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 준비되어 있는 상태에서 건축을 하는 게 아닌데 이렇게 도움의 손길을 주시고 그렇게 건축이 진행되어 갔나요?
예, 일단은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음.
어, 건축에 대한 마음을 주셨는데 그 건축의 과정 속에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하시더라고요.
와, 정말 하나님의 메시지만 믿고 병원에서 퇴원시키는 게 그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예, 쉽지 않죠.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예, 약간 제정신이 아닌 거죠.
제정신이 아니라고. 음.
<laughs>
그 결단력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사모님도 믿음이 참 강하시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모님은 또 어떻게 만나게 되셨어요?
저희 아내는 목회자의 자녀예요.
음.
딸만 셋인데 장녀고, 어, 제가 천안에 이제 고등학교를 다닐 때 그때 서울에서 처가 식구들이 이사를 왔더라고요.
음.
목회하는데 제가 고등학교를 지나가기 바로 직전 중삼 겨울방학, 그다음에 아내는 초등학교 육 학년, 그때 교회 앞에서 처음 봤어요.
음. 그때 모습 기억하세요?
네, 기억하는데 근데 그때 생생하게 기억되는데 인상착의와 그 옷차림과 머리 스타일 다 잘 기억이 나는데 웃긴 게 제가 그때 어린 마음에 한 제가 커서 내 색시가 됐으면 좋겠다 <laughs> 그런 마음만 먹고 있었는데 그게 또 만나게 되더라고.
음. 음. <laughs> 어머머머머머.
대학 졸업반 때, 신학교 졸업반 때.
어, 신기해라.
네, 그래서 <laughs> 하나님의 은혜죠.
아, 그래서 이제 목사님께서 좀 적극적으로 좀 구애를 좀 하셨나요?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아, 그것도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내가 아마 목회를 안 한다고, 목회 현실이 어려우니까 목회 사모가 죽어도 안 되겠다고 그러다가 이제 아침 백 일 금식 기도를 했나 봐요. 그 과정 가운데 오살리 순복음 기도원에서 금식을 하고 우연찮게 또 이제 우리 감교신학대학 앞에 그 버스가 섰나 봐요.
네.
그래서 내렸는데 저를 만나게 된 거고, 거기서 이제 하나님의 어떤 섭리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오.
예.
아, 어떻게 우연찮게 또 몇 년이 지나서 버스 정류장에서 또 이렇게.
네, 만났고.
하, 드라마 같은 이런 또 사랑 이야기네요.
예. 네. <laughs>
네. 목사님께서 계속해서 이제 목회를 삼십여 년이 넘는 동안 많은 성도님들도 함께 하셨을 텐데 기억에 남는 성도님 계신다면요.
제가 이제 부교육자 생활을 서울에 아, 수유리에서 한 삼 년을 하고 담임 목사님이 칠십에 은퇴를 하니까 저 나온 경우, 경우가 있었거든요.
네.
그때 제가 거기 있다가 아, 유학을 갈지 아니면 어느 교회에 다시 부교육자로 부임을 할지 아니면 개척을 할지 예, 갈림길이 있었어요.
음.
어, 그런데 하나님이 천안에 개척을 하게 만드시더라고요.
음.
그때 개척을 하고 한 이 년 정도 있었는데 아, 하나님 둥지를 칠 만한 개척이니까 너무 무리하면 안 되니까 둥지를 칠 만한 예배당을 주세요.
예.
왜냐하면 상가 건물이 있다 보면 교인들이 지하로 안 들어오려고 하는 속성들, 상가교회를 안 오려고 하는 속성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실제 하나님 백 평이라는 땅을 주셔서 그 백 평에다가 건폐율이 육십 평, 일 층 육십 평, 이 층, 이 층 육십 평, 삼 층 십오 평인가요?
음. 네.
이렇게 올렸던 기억이 나요.
와.
그때 이제 우리가 얼마 안 되는 성도들하고 막 작정 기도를 하고 사십 일 작정, 이십 일 작정, 열일곱 작정 막 하고 있는데 그 부교역자 했던 교회 그때 당시는 권사님이었고 얼마 지나서 아마 신임 장로가 된 것 같아요. 그분이 연락이 오더니 목사님 안부전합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 있나요? 그랬더니 저도 모르게 아 장로님 제가 성전을 건축하려고 지금 설계를 다 도면을 하고 있는데요. 그랬더니 이분이 입에서 어 목사님 제가 돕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예.
그래서요 어, 기초공사비가 얼마입니까? 그러더라고. <laughs> 돈이 한 푼도 없었는데 기초공사비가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일억, 뭐 일억 얼마 액수가 있어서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랬더니 자기가 하겠대요. 돈 한 푼도 없는 개척교회인데. 그래서 아우 너무 감사하다고 그랬는데 월요일 날 그 얘기를 하셨고 어, 어, 화요일 날 또 전화 왔어요.
예.
목사님 기둥까지 세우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오.
아주 저는 돈 한 푼도 없지.
<laughs>
교인들은 지금 개척하고 어려운데 그래봤자 뭐 몇, 몇십 명 되겠어요. 한 삼사십 명 그러고 있지.
음.
그런데 수요일 날 또 전화 왔어요.
어?
<laughs> 그분이 직접 오셨더라고.
예.
열 시 반, 열 시 이십육 분, 분까지 기억하고 있어요.
음. 어.
전화를 먼저 주셨어요. 목사님 할렐루야 그래요.
음.
아유 장로님 웬일이십니까? 했더니 목사님 때문에 밤을 잠을 한숨도 못 잤대요.
어.
그래서 왜 그러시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기 옆구리를 건드렸대. 자기 부인을 통해 권사님이 당신이 세워야 된다. 어, 나 아들이 그 회사가 있었나 봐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토목공사 공사 회장이에요.
아.
직원이 열다섯 명, 금탑 엔지니어링이라고 방학동에. 근데 아들이 그걸 이어받으려고 그랬는데 이상하게 이게 뭐라 이렇게 뭐죠? 이, 어, 회사에다가 이게 뭐 건축 회사에다가 뭐 이런 뭐를 넣으면 이게 당선이 돼야 되는데 당선이 안 되고 꼭 이 등이 되더래요.
음. 음.
그래서 아들이 아버지, 아버지 심어야 열매를 거두는 거지 심지 않고 어떻게 열매를 거둡니까? 아버지가 천안에 있는 그, 그 김영길 목사님 교회 건축하는데 아버지가 하세요. 그러니까 두 분이 옆구리를 찔른 거니까.
음.
그 장로님은 밤새 뭐 잠을 못 주무시다가 수요일 날 열 시 반에 열 시 이십육 분에 전화를 해서 저한테 전화 온 거예요.
네.
할렐루야 목사님 그래요. 아이고 장로님 웬일이십니까? 지붕까지 제가 다 덮겠습니다. 그랬어요. <laughs> 저희가 한 거는 기도, 사십 일 기도, 이십일 일 기도, 뭐 열, 여리고 작전, 네, 이것밖에 없는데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더라고요.
와. 어. 와, 진짜.
네, 그래서 그 교회에 헌신했던 장로님이 성함이 김석조 장로예요.
음.
주혜순 권사, 이 부부 가정이 헌신을 해서 그래도 천안에 와서 어, 기초공사는 자기 직원들 열다섯 명이니까 풀어서 장로님 하나 또 이렇게 오너로 세우고 어, 나머지 직원들을 풀었는데 기초공사가 그렇게 했고 다 덮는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음. 음.
천안의 구성동이라고 하는 그곳에 아파트가 재개발되는데 그 공사건을, 토목공사건을 딴 거예요. 이 장로님이.
어머머머.
건축하는 과정에서 오십억이 그냥 들어왔어요.
어머. <gasps>
그때 이 장로님 나중에 왜 이 교회를 이렇게 세웠냐 그랬더니 삼십 년 전에 지하에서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게 있대요. 하나님 나에게 물질의 기름을 부어주시면 반드시 내 평생 성전 하나를 헌신하겠습니다. 했던 교회가 저하고 연결됐던 거죠.
아, 그렇군요.
네.
와, 그래서 이렇게 교회 건축까지 다 하시고 거기서 이제 목회를 쭉 해오셨나 봐요.
네. 네, 거기서 건축하고 교회를 세워놓고 하다가 하나님 또 다른 데로 불러주시더라고요.
음. 정말 기도가 모든 문제의 열쇠라는 거를 목사님을 통해서 또 한번 경험을 해봅니다.
맞아요. 예. 네.
네. 좋아하는 성경 구절 있으신가요?
어, 좋아하는 성경 구절은 제가 시편, 어, 말씀인데요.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늘 성도들이 가르치는 말씀이죠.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다. 이 말씀을 제가 좋아합니다.
네. 뭐 이 말씀과 관련된 어떤 뭐 일화나 왜 어떻게 좋아하게 되셨어요?
근데 목회하다 보니까 아, 성도 주님이 제게 주신 마음, 성령님과 늘 친밀하고 예수님과 늘 동행하면 그 어디서나 천국이고 그 어디서나 하나님과 동행할 때 기쁨이 나고 문제가 해결되고 그 마음을 주셔서 같이 성도들하고 공유하는 그런 말씀 중에 하나예요.
음. 네.
예.
네. 이 말씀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동해제일감리교회 성도님들 또 목사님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엔 좋아하는 찬양 나눠주시죠.
그 최근에 그냥 제 마음에 부딪히는 찬양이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이 찬양이 이 코로나 이 시기에 막 밀려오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 순간 눈물도 나오고.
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찬양이 미국의 볼티모 마뉴멘트 감리교에 출석했던 한 성도가 어, 봉사하면서 믿음을 생활을 하면서 한 여사가 나오는데 그 여사의 이름이 엘비나 메이블 마이어즈라는 여사더라고요. 이 여사가 지은 찬양인데 성가대 봉사할 때 목사님께서 중보기도에 요청을 하는 가운데 시상이 떠올랐다 그래요.
음. 음.
그래서 이 찬양이 미국 전 감리교회에 많이 불려졌고요. 복음성가였고, 그 다음에 무디 목사님의 부흥운동을 타고 미국 전역에 퍼져나가 많은 사람들이 이 찬양을 부르며 은혜를 받았던 위로의 찬양인데, 이 찬양이 이 코로나 위기 속에서 저한테 굉장히 가슴으로 와닿더라고요.
네.
기도할 때마다. 그래서 이 찬양을 굉장히 좋아하게 됐어요.
음. 네.
예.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잠시 후에 함께 듣도록 하겠고요. 앞으로 또 어떤 목회를 계속해서 해나가고 싶으세요?
어, 목회를 하면서 시대가 아, 점점 다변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목회의 패러다임이나 어떤 영적인 어떤 패러다임이나 어떤 세상의 문화의 패러다임도 점점 바뀌어져 가고 있는데, 어, 모든 목회자가 마찬가지지만 복음만큼은, 본질만큼은 변할 수 없는 진리잖아요.
음.
그러나 어떤 패턴이나 어떤 흐름들이 예, 각종 시대마다 요청이 있기 때문에 조금 요즘에 찾아오는 마음은 젊은이들을 좀 이렇게 훈련시켜야 되겠다.
음.
어, 교회마다 이 고령화된 분들이 많이, 물론 그분들 관심도 가지지만 젊은이들을 좀 키워야 되겠다. 그래서 젊은이들에게 제자 훈련을 좀 시켜서 하나님과의 친밀함 속에 주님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게 하고, 그 만난 그들이 내 비즈니스나 사회의 어떤 사업이나 어떤 삶의 장소가 선교의 장소로 이어가도록 그게 좀 치유와 회복의 목회를 관심 갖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또 여기 강원 영동 지역에는 특히나 또 연령대가 높죠.
네, 네, 네,
성도님들이. 네. 더욱더 또 다음 세대 양성에 힘써야 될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목사님 기도 제목 나눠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교회가 아, 성령으로 하나 되어 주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조금씩 조금씩 풀어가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숙되어 예수의 제자로 서도록 길러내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동해제일교회가 이 지역에 위치한 이유가 합당하게 선교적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삶의만나 동해제일감리교회 김영길 목사님과 함께 했습니다. 이 동해제일감리교회가 이 지역에서 정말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 자리에서 함께 중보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동해제일감리교회 김영길 목사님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